아멘. 네, 오늘 같이 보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팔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인데 우리 요 절 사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 한 절만 시작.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아멘. 본 말씀을 통해서 우상의 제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주보에는 오타가 났어요. 제물이 아이가 아니고 어이죠. 어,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말합니다. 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좀 의문이 있었고 또 궁금증이 있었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던 그 소아시아의 모든 지역들의 사람들에게 있었던 이 문제가 우상의 제물의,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 먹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이 어, 우상을 섬기는 거, 이게 어, 일상생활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어, 대한민국의 어떤 전통적인 문화에는 제사를 드리는 게 매일매일 하는 게 아니고 일 년에 뭐 명절 때라든지 뭐 어떤 분의 기일이라든지 이렇게 특별한 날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데, 이 당시에는 거의 뭐 우리가 이렇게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듯이 어, 정기적으로 이렇게 자기들이 믿는 신에게 동네 앞에 이렇게 제사상을 차려놓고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음식을 나눠 먹는 이런 문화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가정에서 제사를 지내거나 했을 때에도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음식을 이제 밖에다가 파는 거예요. 시장에서. 시장에서 이렇게 팔고, 팔기도 하고 하는 이런 문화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우상을 지낼 때 사용했던 이 음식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고, 사도 바울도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우상의 제물에 대한 거는 이제 구, 팔 장, 구 장에는 자세히는 안 나오고 팔 장하고 십 장에서 좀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만큼 이 우상의 제물에 대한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바울이 생각을 해서 자세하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이 공과에 좀 정리를 해놨는데, 우선 왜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되는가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첫 번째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것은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들어서 어, 제사를 지낸 그 음식을 먹게 되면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우리나라도 보면은 제사를 지낼 때, 여러분들 제사 지내는 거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어른들이 제사 지내는 거? 그러면 보통 절을, 절을 하거나 뭐 이렇게 술을 따르거나 하는 것은 보통 누가 다 하죠? 절하고 뭐 술 따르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누가 하죠? 남자들이 보통 하죠. 근데 여자들은 절을 하나요, 안 하나요? 요즘은 뭐 하는 집도 있는 것 같은데 거의 옛날에는 여자들은 어 그 거기에 참여하지 않고 음식만 차립니다. 근데 여자들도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 어떻게 참여하냐면, 남자들이 이제 절을 하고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 음식을 갖고 와요. 그래서 같이 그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으로 이렇게 여겨지게 됐던 거죠. 마찬가지로 어, 제사도 그렇고 우리가 성찬식을 하잖아요. 교회에서는 성찬식을 할 때 그 빵과 또 그 포도주를 이렇게 먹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디에 참여했다라고 이렇게 여기죠? 예수님의 그 구속의 사역에 우리가 참여했다라고 그걸 먹으면서 그 인식을 가지고 그 예식에 참여를 합니다. 또 이제 결혼 예식이라든지 다양한 그런 예식들이 있잖아요. 그 예식을 할 때 항상 뭐가 있어요? 그 예식이나 그 행사가 끝나면 같이 음식을 나누는 문화들이 많이 있죠. 그 음식을 나누면서 모두가 함께 그 예식에 기쁨으로 참여했다라는 그 표시로 그 음식들을 나누어 먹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음식 먹는 걸로 끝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음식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그 우상한테 제사 지내는, 제사를 드린 거에 내가 참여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먹는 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약간 이해가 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곧 내가 뭐를 한 거랑 똑같은 게 돼요. 그 우상에게 절을 한 것과 거의 비슷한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안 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 이유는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가? 여기는 좀 십 장에 자세히 나왔는데 십 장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찾아주셨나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 우상의 제물 먹으면 어떻게 되는가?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우상의 제물을 먹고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건 누구랑 교제하는 거다?
어, 귀신을 섬기는 거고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귀신을 섬기고 귀신과 교제하면 뭐가 더러워질까요? 여러분들의 영혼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이 바울의 주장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 밑에 부분에 있는데, 우상의 제물이 잘못됐다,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 그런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어, 그냥 음식을 먹었어요. 예를 들어서 시장 가가지고 음식을 사서 먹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 음식이 제사 지낸 음식인지 몰랐는데 먹고 나서 누가 알려주는 거예요. 어, 야, 너 그거 어디서 어느 가게에서 샀어? 그 가게에서는 제사 지낸 음식을 파는데 너 제사 지낸 음식 먹었어? 라고 누가 알려줬어요. 그러면은 어, 그 제사 지낸 음식을 뭐, 모르고 먹었을 때는 괜찮지만 알고 먹었을 때는 뭐가 더러워진다? 어, 양심이 더러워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아니, 그러니까 우상에게 제사 지낸 것을 내가 먹는 건 귀신에게 교제하는 큰 죄이다라는 것을 어, 알았기 때문에 아는 순간 우리 양심이 더러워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모르고 먹을 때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음식 자체에 무슨 독이 생기거나 우리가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절을 했다고 해서 갑자기 그 음식이 막 변해요. 약간 무슨 어, 거기에 무슨 귀신이 껴가지고 그 귀신이 껴있는 음식을 먹으면 내가 뭐 더러워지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우상에게 제사를 지낸 음식을 알고 먹거나 그것에 동참하게 되면 우리 영혼과 양심이 더러워지지만 모르고 먹었을 때는 괜찮다. 하지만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는 반드시 뭘 해야 돼요? 회개를 해야 돼요. 반드시 회개를 해야 돼요. 알게 됐을 때는. 우리나라도 약간 그런 경우들이 있죠. 저도 제사 문제 때문에 집에서 좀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게 제사를 지낸 음식인지 안 지낸 음식인지 어떻게 알 수 있죠? 과일은 어떻게 알아요? 제사를, 제사 지낸 음식은 어떻게 돼요? 위에를 이렇게 자르죠. 그래서 아, 이건 제사 지낸 음식이구나, 제사 안 지낸 음식이구나, 이걸 구별할 수 있어요. 근데 구별 안 되는 것도 있잖아요. 뭐 산적이라든지 잡채라든지 뭐 이런 거는 도대체 이게 제사를 지낸 건지 아니면 제사 지낸 다음에 이게 다 섞은 건지 모르잖아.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제사를 지낸 음식인지 안 지낸 음식인지 구별하기가 어려워. 아, 그럼 뭐 모르고 먹으면 괜찮으니까 그냥 먹을까? 목사님은 그냥 안 먹고 라면 먹었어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물론 이제 먹어도 괜찮아요. 먹어도 괜찮아. 모르고 먹었을 때는 상관없으니까. 하지만 어, 내 양심적으로, 하나님 앞에 양심적으로 어, 차라리 그럴지언정 안 먹는 게 더 낫겠다라고 해서 먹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어떤 음, 생각, 의식이 필요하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삼 번에 보면, 공과 삼 번에 보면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괜찮지 않냐. 이건 그냥 음식이고 뭐 그걸 제사를 지냈다고 해서 그 음식 안에 무슨 귀신이 껴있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그거 그냥 아무런 어, 뭐 굳이 따지지 말고 그냥 먹어도 괜찮지 않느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사람들의 주장은 일부분은 맞는 주장이긴 해요. 자기들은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 자기들은 우상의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다, 먹어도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해서 먹지만 그 모습을 안 믿는 사람이거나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것이 바울의 이야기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바울이 한 가지 결심을 했는데 평생 내가 고기 안 먹겠다라고 바울이 어, 결심을 했어요. 바울이 고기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거예요? 채식주의를 안 먹은 거예요? 아니에요. 바울도 고기를 먹고 싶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데 왜 안 먹겠다고 결단을 했냐면 어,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랬어요. 율법에 보면 먹지 말라고 한 고기들이 몇 가지 있어요. 혹시 아시는 거 있어요? 이번에도 이제 어, 카자흐스탄에서 오신 분들하고 식당에 이렇게 갔는데 어, 숯불구이집 <laughs> 갔는데 돼지 숯불구이를 이렇게 막 맛있게 구워드렸는데 한 점 딱 드시더니 그 다음부터 안 드시더라고요. 아직까지 그 이슬람 회교 문화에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해요. 그런데 어, 이제 구약의 율법에 보면 먹지 말라고 한 그 고기들이 있어요. 돼지고기, 뭐 토끼고기, 오징어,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바울은 이 모든 그 구약의 율법 이것이 어, 이런 뭐 먹, 먹어라 먹지 말라고 하는 이런 어, 규례와 법도가 예수님으로 통해서 다 이루어졌고 완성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구약의 율법은 폐지됐다라는 걸 사도 바울은 알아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먹어도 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알아요. 근데 돼지고기를 먹는 모습을, 바울이 돼지고기 먹는 모습을 어, 아직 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이런 사람들이 봤어요. 근데 보고 나서 어? 사도 바울이 돼지고기 먹네? 어, 율법은 다 폐했으니까 율법은 안 지켜도 되는가? 아, 그런갑다. 그러면 이제 율법은 안 지켜도 되니까 굳이 율법 다 지킬 필요 없고 나는 이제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구나 라고 해서 <laughs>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면, 그러면 바울의 그 돼지고기 먹는 모습 때문에 누가 시험에 든 거야?
아직 믿음이 어린 그런 성도가 시험에 들어서 잘못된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있잖아요. 바울은 그걸 안 거예요. 내가 잘, 어, 이게 잘못된 행동은 아니지만 나의 이런 행동으로 인하여서 아직 믿음이 연약하거나 아직 이 신앙의 체계가 확, 확고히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혹시라도, 혹시라도 어, 잘못 오해해서 죄를 지을까봐 나는 앞으로 평생 뭐 안 먹겠다? 고기 안 먹겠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어, 이것을 우리한테 이제 적용을 해보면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술 먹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라고 하는 명확한 그런 명령이 없기 때문에 또 신약 시대에는 이 포도주를 음료수처럼 먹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어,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콜라, 환타 이런 거 먹듯이 밥 먹을 때 포도주 같이 먹고 어, 포도주를 음료수처럼 먹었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제자들도 그렇고 많은 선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술 먹어도 괜찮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유럽 교회라든지 뭐 독일, 뭐 저쪽 유럽 쪽 그쪽은 맥주, 술 먹는 문화가 엄청 많이 이렇게 생활 속에 있죠. 뭐 프랑스 이쪽에서는 와인을 늘 먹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대한민국에서도 이것을 잘못 이제 해석을 해서 아, 뭐 신학교 교수님들도 늘 담배를 피고 있고 뭐 교회 목사님들도 술 마시고 하는데 술 먹어도 괜찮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제가 어, 제 생각에 아니 뭐 신약 시대에도 술 먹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신학교 교수님들도 담배 피는 사람들도 많고 아, 목사님들도 그런데 아, 나도 먹어도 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만약에 목사님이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봤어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신앙에 유익이 될까 아니면 큰 상처가 될까? 제가 술을 먹고 <laughs> 담배를 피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면 실망할 것 같아요? 아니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못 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엄청난 큰 실망감을 갖게 되겠죠. 술을 먹고 담배를 피는 모습, 이런 모습을 다른 연약한 사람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보게 되면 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시험거리가 되겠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이나 그 모습을 동생들이 볼 수도 있고 학교 후배들이 볼 수도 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만약에 어떤 형이 교회를 다니는 걸 알아요. 그런데 그 형이 술을 먹거나 담배 피는 모습을 후배인 어떤 학생이 봤어요. 후배가. 그러면은 어, 그 모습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어, 교회 다니는데 저렇게 해도 되나 보다. 어, 나도 해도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 그런 죄나 죄책감이 없이 그런 잘못된 길을 걸어가기가 쉽게 되겠죠. 또, 어, 한 가지 또 예를 든다면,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뻔히 아는데 내가 욕을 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잘못된 모습을 보이게 되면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어, 이 전도의 문을 막게 되고 많은 상처를 주게 되는 것이죠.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의 친구들이나 친척들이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는 걸 알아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 걸 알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친구한테 거짓말하고 막 욕을 하고 막 이런 모습을 만약에 보여준다고 하면, 어, 옛날에 이제 그런 표현이 되게 많았죠. 어, 목사님 자녀, 자녀분들이 막 이렇게 그런 어떤 실수하는 모습을 보이면 <laughs> 늘 저희 친구들도 막 그랬고, 야, 목사님 아들도 술 먹더라 이러면서 자기네들 담대하게 교회 다니면서 막 술 먹어도 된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친구들을 몇몇 본 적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행동이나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이나 다른 사람의 어, 삶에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친다고 한다면 그것을 나는 평생 안 하리라 라고 결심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고 있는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뭐가 있을까? 또 반대로 내가 어떤 모습과 행동을 했을 때 후배나 다른 주변의 사람들에게, 아, 나도 교회 다니려면 저 사람처럼 교회 다녀야 되겠구나, 뭐 그런 결심을 줄 수 있는, 아, 나도 저분처럼 저렇게 멋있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목사님이 신학교 때 어떤 목사님께서 자신의 그 사례비에 십의 오조를 헌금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 <laughs> 십의 오조면은 그 수입의 반이잖아요. 그래서 십의 오조를 헌금한다고 그래서 야, 저렇게 사시는 분도 있구나 라고 하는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나도, 아, 그래, 십의 오조는 나는 못할 것 같고 나 십의 이조는 한번 도전해 보겠다. 그래서 십의 이조를 도전한 적이 있었어요. 그것처럼 어떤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도전을 줄 수 있고, 아, 나도 저분처럼 저렇게 멋있게 신앙생활하면 좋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품을 수 있게 해주는 거, 이게 우리에게 꼭 필요하겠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우상의 제물은 먹으면 돼요, 안 돼요? 먹으면 절대 안 돼요. 왜 안 된다고 그랬죠? 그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 되고 뭐가 더러워져요? 우리 영혼이 더러워져요. 왜? 우상에게 제사하는 건 곧 누구랑 교제하는 거? 귀신하고 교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제사를 지내거나 먹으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좀 조심했어야, 조심했으면 하는 것은 장례식장 가가지고 장례식장 가서도 그 사진 앞에 놓고 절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이미 돌아가신 분은 어, 그분을 위해서 절을 하면 안 되고, 상주, 상주한테는 인사하는 차원에서 절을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 영정 앞에서는 절을 하면 안 되고, 그냥 기도할 때에도 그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이 살아계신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 해주시고, 물론 이제 꽃 한 송이를 이렇게 거기 이렇게 놓아드리는 거, 그런 것은 괜찮다고 해요. 하지만 절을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보았던 것이, 바울은 왜 평생 고기 안 먹겠다고 결단을 했죠? 자기가 하는 행동으로 인하여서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칠까 봐 나는 앞으로 평생 고기 안 먹겠다 라고 결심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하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그런 결단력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사님이 참고사항으로 신약시대에 먹지 말아야 할 음식에 대해서 신약 성경과 <laughs> 성경의 교훈을 통해서 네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신약시대에 보면 뭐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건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의를 한 건데, 뭐 먹지 말라고요? 동물의 피는 먹지 마라. 거긴 생명이기 때문에 구약도 마찬가지고 신약에서도 뭐는 먹지 마라? 피 먹지 마라 그랬어요. 우리나라 음식에서 피 들어가는 게 뭐 있나 음식 중에? 선짓국하고 순대. 목사님도 순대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laughs> 순대를 안 먹습니다. 오징어 순대는 피가 안 들어갔죠? <laughs> 오징어 속에다가 막 이렇게 집어넣는 거. 그러니까 선지가 안 들어간 순대들이 있어요. 그런 건 먹어도 괜찮지만 선지가 들어가 있는 순대는 먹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먹으면 안 된대요? 목매어 죽인 거. 목매어 죽이게 되면 피가 터지면서 피가 살에 이렇게 스며든다고 해요. 그래서 목매어 죽인 거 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소고기 먹을 때 빨간불이 뚝뚝 떨어지고 <laughs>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는 뭐 먹어도 괜찮, 어느 정도는 먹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동물의 피나 목매어 죽인 것을 이렇게 고의적으로 약간 좋아하면서 먹는 것은 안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또 제사 지낸 음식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제사 지낸 음식 먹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먹, 먹으면 안 되죠? 술과 담배와 마약 이런 것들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많은 어떤 사람들은 뭐 자기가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하면서 술 먹어도 된다, 담배 피지 말라는 성경이 도대체 어디 있냐라고 하면서 막 따지는데, 여러분들 꼭 어, 마음속에 간직했으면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술과 담배와 마약을 먹는 모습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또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겠는가. 만약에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는 어떡하리라?
평생 안 먹으리라 라고 결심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술 먹고 담배 피운다고 해서 무슨 지옥을 가거나 그거 먹는다고 해서 영혼이 더러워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걸 먹음으로 인하여서 우리 양심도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우리 몸에도 안 좋으니까 꼭 이런 것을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